2차로 가볼까요? 혹시 영광쌤 보셨어요? 아직 안 보셨죠? 네, 다른 과목이라서 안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부산대 영어교육과에서는 이제 합격자들의 자료를 이렇게 다 모아두고 수험생들 그 공부를 하면은 그 자료를 열람하기도 해주고 그 다음에 특히 2차 시즌이 되면은 그 연락을 하면은 또 매칭도 해준대요.
아, 맞아요.
현직 합격자랑. 혹시 거기도 그런가요?
저희 자료 주는 거는 잘 모르겠고 그 합격자분이 저희 2차 봐주시기는 했어요, 이번에. 학교 가서 직접 시연도 해보고 그분이 직접 학교로 오셔가지고 저희 돌아가면서 시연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그랬어요.
그러면 또 거기에서 또 선배 합격자분이 오셔가지고 직접 피드백도 해주시고 교수님도 피드백을 해주세요?
피드백 해주시고 교수님이랑 같이 피드백 해주시고. 네, 이번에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선생님께서는 그런 거를 신청을 안 하셨어요?
아, 저도 신청을 해서 같이 들었어요. 물리교육과 교수님께서도 물리학과 친구들 다 와서 들어라 이렇게 해서 같이 신청을 해서 들었어요.
정말 좋네요. 좀 챙겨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맞아요.
네. 2차 준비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시연하는 거하고 면접 두 개가 있어서 시연은 지도안 짜는 거 하나 하고 실제로 이제 시연하는 거 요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도안은 저는 처음에 지도안이 좀 불안했는데 막상 지도안은 그냥 빈칸 채우기잖아요. 지식, 탐구, 태도 요거 제대로 외우고 요 빈칸 채우기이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저는 준비를 따로 하진 않았어요. 지식, 탐구, 태도만 계속 외우고 나머지는 때에 따라서 그냥 맞춰서 하는 식으로 했고, 시연 같은 경우에는 발표하기 전에 일단 스터디가 꾸려지긴 해요. 12월 달에 하는데 다들 분위기가 그렇게 막 좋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붙을지 안 붙을지도 모르고 뭔가 나는 떨어질 것 같고 이래서 다들 좀 설렁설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열심히 12월에 하진 않았는데 하지 않아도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 번이라도 하는 게 좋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스터디를 구성해서 준비를 조금이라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연할 때 제가 준비했던 거는 제 교과서 분석을 했었는데 그 교과서 분석이 많은 분들이 보면 모든 교과서를 봐요. 한 4-5개 교과서를 보시고 싶으셔서 인원을 한 8명 모아서 각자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작년에 그걸 해봤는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됐어요. 저는 비상, 천재, 미래 요 세 교과서에 특정 한 부분만 계속 파는 거예요. 계속 운동과 에너지만 계속 보고 그 부분만 계속 정리를 하니까 다른 부분은 아무리 봐도 뭐 기억도 안 나고 다른 사람이 정리한 거 봐도 눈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교과서 분석을 할 거면 그냥 스스로 혼자 한 출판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 타이핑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저 직접 손으로 써보는 과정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다른 과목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물리 과목은 쓸 때 그 실험 방법을 쓰는 문제가 있어요. 그 지도 안에 실험 방법이 빈칸 뚫어져 있고 저희가 거기에 채워야 되는데 그 말은 즉슨 실험 과정을 다 알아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 실험 과정을 알아야 되니까 계속 보고 외워야 돼요. 근데 타이핑으로 치는 것보다는 손으로 한번 쓰고 또 보고 하는 게 저한테는 훨씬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준비물, 실험 과정, 유의사항을 손으로 직접 노트에 이렇게 쓰고 그거를 스터디할 때마다 들고 갔어요. 그래서 누가 오늘은 이 부분 시연을 한다, 뭐 예를 들면 옴의 법칙 시연을 한다 그러면 제가 정리한 거기다가 그 사람이 시연할 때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안 좋았는지를 옆에 포스트잇에 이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시연할 때는 그 사람이 했던 걸 바탕으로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시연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또 정리했던 거는 개념 설명 상호작용이라고 해서 부산시 교육청이 그 아이들과 상호작용을 엄청 강조한다고 하더라고요. 강식 수업이 아니라 애들이랑 질문을 통해서 개념을 도출하는 이런 거를 강조를 했었는데 막상 시연하려고 하니까 계속 저 혼자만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랑 어떻게 상호작용해서 이런 개념을 이끌어낼지 학생이랑 나의 가상의 대화를 제가 좀 썼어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제가 저렇게 말할 거고, 그러면 내가 그 말 받아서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저는 이게 진짜 좋았던 게 몰랐는데 제가 지금 수업할 때도 이런 걸 쓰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쓴 거를. 이렇게 정리함으로 인해서 뭐 나중에도 좋겠지만 당장 시험 칠 준비할 때 여러분 스스로 정리가 훨씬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정말 추천을 드리고.
그 학생의 입에서 그 개념이 나오게끔 하는 그 시나리오를 선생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그게 실제 선생님이 되고 나서도 그대로 지금 수업을 하고 계시고.
네, 지금 막상 보니까 또 그 제대로 못하는 애들은 또 비슷한 질문을 하고 잘하는 애들은 또 비슷한 질문을 또 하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저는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순회 지도할 때 항상 순회 지도를 저는 많게는 2번씩 넣었거든요. 시간이 부족하면 2개를 넣었는데 넣을 때마다 똑같은 내용을 넣으면 재미도 없고 좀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그리고 좀 똑똑한 질문을 하는 사람, 그리고 좀 사고를 치는 사람, 이렇게 해서 <laughs> 약간 네 부류로 나눴어요.
<laughs> 네.
일단 어떤 실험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잘하는 사람은 뭐 항상 손을 들어서 다 했다고 이야기를 한다든가, 못하는 사람은 모르겠다고 손을 든다던가, 그리고 창의적인 질문을 하는 사람은 다 해가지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조금 깊이 오개념 질문이라던가 깊은 질문을 하는 사람, 또 사고를 치는 사람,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굳이 또 그 행동을 하는 사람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굳이 또 그 행동을 하는 사람을 이렇게 정해가지고 순회지도 할 때 계속 돌아가면서 썼어요. 그래서 이것도 미리 생각 안 해놓으면 당황스럽기 때문에 이 개념 설명 상호작용에 이런 순회지도 내용도 같이 정리해서 넣었어요.
네, 여기 보니까 말썽조 해가지고 <laughs> 말썽 부리는 아이들.
<laughs> 과학은 유의사항을 꼭 지켜야 되거든요. 뭐 꼭 면장갑을 끼고 만져라 이랬는데 또 면장갑 안 끼고 만진다던가.
네. 실험 상황일 때는 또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항상 말썽조를 집어넣어서 말썽 피는 애들을 지도하는 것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말썽조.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막판에 했던 건데 판서 구조화라고 해서 일단 부산시는 그 판서가 평가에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판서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내가 이 개념을 설명하는데 내가 뭐를 설명하는지 그 사람들도 제대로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한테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하게 내가 지금 무슨 내용을 하고 있다라는 걸 쓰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를 했는데, 어떤 식으로 정리를 했냐면 칠판이 이렇게 있으면 얘를 4등분으로 나눴어요. 맨 왼쪽에는 실험 과정을 써있다고 가정을 한다. 실험 글자라 써놓으면 이 밑에는 지금 실험 과정이 써있다고 이해를 할 수 있고, 옆에는 결과라고 써요. 그래서 결과도 실험한 결과를 지금 여기 썼다라고 가정을 하고, 옆에는 개념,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실제로 시연할 때 손으로 쓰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 부분에는 전달해야 되는 내용이 뭔지를 썼어요. 그 맨 마지막에는 시간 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할 수 있는 토의. 그래서 토의라는 글자도 이렇게 써서 총 우리는 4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이렇게 실험 결과, 개념, 토의 이렇게 글자를 쓰면 일단 이 사람이 지금 수업이 이렇게 진행되겠구나 라는 거를 그 사람들도 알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면접 보시다가 졸다가 일어나시는 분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서 졸다가 이렇게 일어났는데 칠판에 아무것도 없고 그냥 막 그렇게 돼 있다면 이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런 사람까지 대비를 해서 칠판을 좀 깔끔하게 쓰는 거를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실험마다 판서 계획을 미리 세웠어요. 그래서 이 실험에 나오면 나는 개념에 이걸 쓸 거고 뭐 결과에 이런 걸 쓸 거다, 이렇게 해서 저는 그거를 또 시험 전까지 좀 외웠어요.
면접은 뭐 어떻게 하셨어요?
면접은 제가 12월 달에 진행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타 교과 선생님들이랑 했어요. 그래서 동교과랑 하면 뭔가 답도 다 똑같고 이래서 새로운 참신한 답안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다른 교과 선생님이랑 많이 섞어서 해보라고 해서 저도 다른 교과 선생님들이랑 했거든요. 그래서 미술, 체육, 수학, 물리 이렇게 해서 4명이서 진행을 했었는데 이때 선생님들이 다들 정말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는 사실 조금 마음을 놓고 있었거든요. 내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놓고 있었는데 선생님들이 다들 너무 저를 끌고 가주셔가지고 12월에 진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그 스터디에서 이제 선생님 3분이 합격을 하셔가지고 그 3분 선생님과 다른 선생님 한 분을 다시 초대를 해서 4명을 다시 꾸렸어요. 1월부터는 더 빡세게 면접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직접 문제를 만들기도 하고 면접 레시피에 있는 문제를 똑같이 말해보기도 하면서 준비를 했었는데, 저는 스터디원들이랑 연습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동영상 찍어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올라와 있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사람 영상을 보는 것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스터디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좀 잘하는 것 같다라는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보다 영상에 올라온 사람이 훨씬 더 잘해요. 왜냐하면 이미 다 합격을 하셨고 이미 자신만의 그런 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스터디원들이랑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 그런 뭐 만점자 또는 합격자 유튜브를 보고 참고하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다 보면 보통 경기도 영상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경기도는 평건이랑 살짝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음.
경기도 거 아무리 봐도 살짝 좀 저한테는 도움이 크게 안 와닿았어요.
음.
왜냐면 시간도 없고 한데 경기도 없고 좀 쓸데없는 거 내용이 있다 싶어가지고 좀 찾다 보니까 평가원을 강조하시는 선생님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선생님 걸 딱 보고 아, 이거 중요하구나, 이거 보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걸 보고 반복해서 갔습니다.
음. 그 2차 시험장에 갔더니 뭐 있었던 일 같은 거 없나요?
시연을 먼저 하고 그 다음날 면접을 봤었는데 제가 시연을 맨 마지막에 했었거든요.
네.
13명이 있었는데 제가 12번인가? 거의 마지막에서 앞번이어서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계속 기다리고 사람 앞에 가고 기다리고 그 감독 선생님이 많이 힘들지, 많이 힘들지요 <laughs> 이야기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지루했는데 그때 저는 책을 볼 수 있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판서 필기한 거 그거 계속 보면서 어떻게 할지 시나리오 계속 돌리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긴장이 너무 돼가지고 우황청심환 먹었는데도 막 심장 소리 들리고 이래서 엄청 긴장이 많이 됐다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음. 그 펜을 쓸 수는 있었나요?
네, 펜은 다 썼어요. 엄청 생각보다 자유로웠어요.
감독관들은 어땠어요?
같이 일하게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들 엄청 친절하시고 까탈스럽게 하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셨어요.
그럼 채점관 분들은요?
시계를 재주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제 수업을 너무 집중해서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계속 끄덕끄덕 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어 뭐지?
<laughs> 네.
이렇게 잘하나? 이랬는데 점수는 또 아니었거든요. <laughs> 점수는 또 아니었거든요. 채점관 분들의 그런 태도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기대를 했거든요. 막 잘하면 뭐 잘 들어주고 뭐 또 역할도 있다고 하셨는데 뭐 그런 것도 딱히 없으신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 시간 재주시는 분이 점수를 매기지는 않잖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시간 재주시는 분도 엄청 친절하시죠. 문 열어주시는데 준비되셨냐고 계속 물어봐 주셔가지고. 네.
표정들은 어땠나요? 감독관?
그러니까 마스크를 써서 잘 안 보였는데 한 세 분은 좀 뚫어져라 보시고 두 분은 뭘 계속 표시를 하시고 그래서 저는 하다가 누군가가 지우개로 막 이렇게 뭘 지우는 거예요.
음,
하다가.
점수 줬다가 지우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줬다가 주는 건가 아니면 안 줬다가 주는 건가 싶어가지고 엄청 긴장이 많이 됐어요.
<laughs> 네. 어, 그 뭐 갑자기 뭐 선생님께서 뭐를 했더니 펜이 움직인다거나 반응이 있었다 이런 건 없었나요?
아, 제가 그 조건을 다 채워야 되는데 실수로 그 조건을 하나 빼먹은 거예요. 뭐 표를 그래프로 나타내보는 거를 빼먹은 거예요. 수업을 또 진행하다가 갑자기 그게 딱 보인 거예요. 내가 안 했다는 걸 알아차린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서 끼워 넣어서 말이 한마디라도 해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아, 아까 누가 그 그래프로 바꾸는 거를 발표하고 싶다고 손을 <laughs> 들었는데 지금 나와서 한번 해볼까요?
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어떻게 해서 나 이 한마디 했다 뭐 이렇게 하니까 그때 지우개를 드셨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또 내 실수를 알아챈 거, 채서 그렇게 한 건가 싶어서 약간 더 떨렸어요.
아,
그때.
그때 점수를 안 줬다가 준 게 아닐까요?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했으니까.
지금 <laughs> 그런 거면 다행인데 얘 이거 안 했다가 이제 하나 싶어가지고 지운 건 아닌가 싶어가지고
네. 뭐 자연스러웠으면 뭐. 근데 상황도 자연스럽게 잘 만드셨네요. 나와서 해볼까 하고.
그래서 <laughs> 진짜 많이 떨렸어.
면접 때는 어땠어요? 면접 때는 뭐 표정이라던가 뭐 이런 거 어땠어요?
면접 때 그 가운데 앉으신 분이 어디서 너무 많이 뵌 분 같은 거예요, 진짜 실제로.
네.
그래서 처음에 보자마자 진짜 중학교 선생님이었나 계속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엄청 웃으시면서 눈 이렇게 웃으시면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뭐 필기 이런 것도 안 하시고 그냥 듣기만 해주셔서 그분 보고 계속 이야기를 했고, 제가 면접을 한 3번이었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문제를 아직 다 못 보셨는지 종이를 계속 넘기고 계속 막 이렇게 찾고 이러셔가지고 한 두 분이 그러셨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은 제 답변을 아마 못 들으셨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저도 선생님 영상을 시험 3일 전에 봐가지고 밤에 진짜 뜬 눈으로 계속 보고 막 이랬어요.
<laughs> 어떤 걸 보셨어요?
저는 까만 화면에 노란색으로 글씨
아, 그 제가 주제별로 이렇게 답변 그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캡처해가지고 계속 보고 지하철에서 스터디 가는 지하철에서 막 보고 막.
음. 음. 네.